십사 번 육십육 회 자본에 관한 설명이에요. 사실 이게 좀 자본 어렵잖아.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을 본 다음에 다시 한번 와서 볼게요. 이 문, 문장들. 주식 소각이 뭘까요? 주식 소각. 우리가 법인들은 주식을 발행하죠. 열 주가 총 주식 수일 수도 있잖아요. 열 주를 발행한 거예요. 그럼 그 중에 없앤대, 주식을. 없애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근데? 없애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없애는 게 나한테 의미 있나요? 사업에 의미가 있나요? 내 자산에 의미가 있나요? 그러니까 없애는 게, 없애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결국 그랬잖아. 그냥 왔다 갔다 주주 간의 거래는 아니지, 사실. 주주와 회사 간의 거래긴 하죠. 그러니까 주식을 없앴대. 없앨 때도 회사가 돈을 지-, 주면서 없앨 수도 있죠. 그럼 회사의 자산부채가 변동하겠죠. 근데 회사가 돈을 안 줬는데도 주식을 없앨 수도 있어요. 마음이 아프겠지만 그게 무상감자라고 하는 거예요. 무상소각. 그러니까 나는 분명 처음에 주식을 설립할 때 주당 백만 원씩 해서 열 주를 딱 해서 천만 원짜리 회사를 설립했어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죠? 내가 지분 투자를 만약에 두 주 했어요. 그럼 이백만 원 난 들어간 거잖아요. 그럼 이백만 원을 들어갔는데 이십 퍼센트를 들어갔어요? 그럼 이 이백만 원이 들어갔는데 나는 회사한테 돈을 준 거잖아. 근데 회사가 아, 아무래도 우리 주식수를 두 주 없애야 되겠대. 두 주 없애면서 대가를 안 주면 주식을 투자한 사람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없애는 거예요. 근데 없앨 때 회사가 이 사람한테 돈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어. 그럼 나는 이천만 원이나 회사, 이백만 원을 회사에 냈는데 회사는 나한테 돈을 한 푼도 안 주는 거야. 그럼 회사는 이익일까요? 회사는 이익이지. 회사 입장이 이익이잖아. 이 주주 입장에서 마음이 아프겠지만 회사를 기준으로 보면 이익이겠죠. 무상소각이면 좋은 거죠, 회사는. 물론 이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무상소각을 하겠지만. 그래서 자본금이라는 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주식을 없앤다는 거야, 소각은. 그리고 이럴 수도 있겠죠. 기업이 이미 발행한 주식을 유상으로 재취득하여 소각한 경우에는 이게 무슨 말이야? 취득 원가가 액면금액보다 작다면 그 차액을 감자차익으로 하여 자본잉여금으로 회계 처리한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법인 설립할 때 이 사람 백만 원을 낸 사람이에요. 근데 유상으로 재취득했대. 유상으로 재취득. 아, 벌레가 있어가지고.
유상으로 재취득해서 소각하는 경우에는 주식의 취득원가, 그러니까 액면금액보다 작다면 그 차액을 감자차익으로 한대. 기업이 이미 발행한 주식을 유상으로 재취득해. 무슨 의미입니까? 법인 설립 시. 왜 웃어요? 기업이. 그래서 나 지금 헷갈리잖아, 지금. 그러니까 뭐 큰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아까 주식을 없애는 거랑 이 사람 입장에서 주식을 없애요. 내가 돈을 주고 사올 수도 있잖아요. 이 사람이 어, 얼마를, 얼마를 집어넣든 간에 내가 돈을 주고 그 사람한테 돈 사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사람이 원래 법인을 설립할 때는, 법인 설립할 때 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이에요. 백만 원을 투자해서 열 주를 받은 거야. 이 사람이 만약에 처음에 설립할 때. 근데 회사가 그 이후에 이 사람한테 주식을 우리 없애야 될 것 같다고, 너무 주식이 많다고 이 사람한테 다시 사온 거예요. 주식을 달라고. 달라고 사오는데 팔십만 원만 줬어. 이 사람 처음 설립할 때 백만 원 낸 사람인데. 그럼 회사는 이익이겠죠? 그게 감자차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소각하는 과정이야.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게. 그 주주한테 내가 돈을 주고 주식을 사오는 거잖아요. 이게 자기 주식이 된 거거든요. 근데 자식이, 자기 주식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없앴대. 그 없앨 때 이게 차익이 생길 수도 있고 차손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 기준점이 처음에 내가 주식을 발행한 걸 거잖아요. 그래서 그 액면가액보다 내가 만약, 이게 그 말이야. 내가 취득한 가격, 가격이 액면금액보다 작다면 난 잘 산 거지, 회사 입장에서. 그래서 이익이죠, 회사 입장에서. 주주 간의 거래고 주식 간의 이익이 생길 거니까 그걸 감자차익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병합. 주식병합. 주식은 합치는 거죠. 근데 주식을 왜 합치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열 주가 원래 있었어요. 근데 나 아홉 주로 만들고 싶은 거야. 회사가 아홉 주인 게 좋을 것 같아. 왠지. 그러면 이렇게 액면 금액을 동일하게 유지한다면, 응? 그 이게 줄어든 이 주식수 한 주당 그 어쨌든 그 금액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열 주당 아홉 주, 그러니까 전체 주식의 구십 퍼센트를 없앤다는 거예요. 예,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없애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발행 주식수가 얼마죠? 육천 주죠. 그럼 육백 주를 없애겠다는 거예요. 예. 근데 뭔 대가를 안 주는 거죠, 여기서는. 그냥 없애기만 한대.
원래 이 사람은 열 주 갖고 있던 사람인데 그냥 우리 한 주씩은 없애기로 해, 결의를 한 거예요. 근데 뭐죠? 회사는 돈을 안 주고선 그냥 없애겠대. 그럼 이 사람은, 회사는 어떻죠? 그냥 이익이 생긴 거예요. 액면금액이 변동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감자차익이 생기는 거예요. 주금을 감소시키는, 주금의 감소. 주금이라니 주식 금액. 예. 주금액을 감소, 감소하는 방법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식 금액을 감소시키는데 감소액에 해당한 걸 주주한테 반환할 수도 있고 반환하지 않을 수도 있대요. 네. 전자, 그러니까 반환하는 거는 실질 자본 감소, 그리고 반환하지 않는 거는 그냥 명목상 자본 감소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액면금액 사천 원을 감소하기로 결의하고 완료한 다음에 주당 천 원을 환급했대요. 근데 이건 뭐 이익도 아니죠, 사실. 오천 원짜리를 사천 원을 바꾼 거예요. 근데 천 원을 돌려주겠대. 그냥. 근데 만약에 오천 원짜리 사천 원으로 환급하는데 나는 오백 원만 돌려주겠다. 그럼 감자 차익이 여기서도 생기겠죠? 근데 어쨌든 액면 금액만 감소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자본금은 감소시켜줘야 돼요. 주당 금액 어쨌든 감소시키는 거예요. 어, 자본의 한 문제 안에 너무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 지금. 그러니까 이게 자본거래 때문에 생긴, 주식 때문에 생긴 감자차손, 주식을 소각할 때 생기는 걸 감자차손이라고 해요. 감자차손이 생기면 이익잉여물로 처분으로 상각 일단 먼저 하고, 그렇지 않고 남아있는 금액은 감자차익, 나중에 감자차익이 생겼을 때 상계해요. 근데 사실 주식 간의 거래로 차익도 생기고 차손도 생기잖아요. 근데 주식이 다른 게 아니잖아요. 주식 형태가 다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차익과 차손을 두 개로 두지 않는 거예요. 상계하는 거예요. 자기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주식이잖아요. 근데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매도가능증권. 우리 매도가능증권이 뭐죠? 내가 회사가 갖고 있는 주식이에요. 근데 내가 주식을 삼성전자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엘지전자를 갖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하나는 내가 산 가격보다 올라가면 평가 이익이 생길 거고 산 가격보다 떨어진다면 평가 손실이 생길 거거든요. 그때는 상계해서 표시하지 않아요. 근데 주식은 어차피 다 똑같은 거거든요. 자기 주식은. 내 주식이잖아. 형태가 다 똑같잖아요. 자기 주식 처분 손실과 이익을 같이 두지 않아요. 우선 상계한다는 게 그런 의미예요. 이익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익을 먼저 상계하는 거예요. 처분 손실이 생겼을 때도. 주식 할인 발행 차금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주식 발행 초과금과 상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한 건 성격이 동일하니까 그래요. 그 베이스 되는 게 동일하니까.
이건 그냥 자본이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자본 항목을 구성하고 있는 거예요. 자본금 있죠? 우리가 사실 이런 건 잘 안 보잖아요. 자본잉여금. 근데 자본잉여금을 구성한 항목이 주식 발행 총화금, 감자차이익, 자기주식 처분이익. 근데 우리가 회계처리를 할 때 감자차 손, 감자차 이익만 생각하고 회계처리를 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실무를 할 때 그렇게 해요. 근데 딱 결산을 해가지고 재무제표를 딱 뽑아보니까 감자차 이익도 있고 감자차 손도 있어. 나중에 그걸 조정해주는 분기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적어도 재무제표를 딱 뽑아줬는데 두 개 같이 표시되면 아, 이게 이 사람이 이걸 잘 모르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겠죠. 자기 처분이익도 마찬가지고 주식 발행 초과금도 마찬가지예요. 답은 이거예요. 네, 답은 이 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결국 주주한테 돈을 주지 않고 주식만 없앴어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감자차 손이 아니라 감자차 이익인 거예요. 이익인 거예요. 사실 물어보고 싶은 게 네, 포인트가 이거예요. 아, 요걸 아냐 모르냐 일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는 오히려 그냥 일 번을 오히려 음, 그냥 이익으로 소각했으니까 이익이 쌓여있는 게 뭐죠? 이익 잉여금이잖아요. 그냥 그걸 그냥 취득원가를 감소시킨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 아까 삼 번에 얘기했던 이 감자차 이걸 설명한 거잖아요. 내가 주식을 취득한 다음에 이걸 없애는 과정도 그냥 주식을 바로 없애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비교해야 될 건 원래 주식가액과 어쨌든 비교해야 되겠죠. 그리고 요 감자차손은 향후의 감자차익과 우선 상계하는 거고, 일단은 우선순위는 이익잉여금의 처분으로 상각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감자차 손은. 뭐 이런 어떤 문제에 있는 지문보다 아까 얘기했던 내용을 잘 이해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십사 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